안녕하세요. 블루제이 잉글리시의 제이미입니다. 어느새 완전히 가을이네요. 아침 저녁으로 바람도 많이 시원해지고 나뭇잎도 슬슬 색이 바뀌기 시작했고요. 근데 그래서 그런지 괜히 이맘때면 감성적이 되는 것 같아요. 혼자 있고 싶기도 하고 그러면서 또 누군가가 옆에 있었으면 좋겠기도 하고요. 이럴 때 우리가 흔히 쓰는 표현들로 가을 탄다, 옆구리 시리다 같은 게 있죠. 오늘은 이런 가을 감성을 영어로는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지 함께 알아보려고 해요. 먼저 옆구리가 시리다 라는 표현은 영어로 뭘까요? 옆구리가 시리다 라는 건 뭔가 혼자 있으니까 쓸쓸하고 누군가 옆에서 따뜻하게 안아줄 사람이 있으면 좋겠다 라는 비유적 표현이죠. 영어로 가장 간단하게는 I'm feeling lonely 라고 할 수 있어요. Lonely, 말 그대로 나 요즘 외로워 라는 뜻인데 뭔가 표현이 좀 심심하기도 하고 너무 직설적이죠? 그래서 조금 더 귀엽고 장난스럽게 표현하고 싶다면 이렇게 얘기해 보세요. I need a cuddle buddy. Cuddle은 껴안다, 포옹하다라는 뜻이고 buddy는 friend의 조금 더 캐주얼한 표현이에요. friend가 그냥 친구라는 개념을 통틀어서 표현하는 거라면 buddy는 조금 더 친밀한, 단짝 같은 친구를 말해요. 그래서 a cuddle buddy라고 하면 뭔가 곰인형같이 항상 원할 때 껴안을 수 있고 또 나를 껴안아 줄 수 있는 그런 파트너가 필요하다는 뜻이죠. 좀 귀엽지 않나요? 근데 이 cuddle buddy라는 표현은 솔직히 연애보다는 스킨십에 초점이 맞춰져 있어요. 그래서 뭔가 옆구리가 시리니까 따뜻하게 해줄, 체온을 나눌 사람이 필요하다라는 의미죠. 그래서 스킨십보다 그냥 아, 연애가 하고 싶다, 슬슬 연애나 시작해볼까? 라는 표현을 하고 싶다면 이렇게 말해보세요. I'm ready to mingle. Mingle은 기본적으로 사람들과 어울리다, 무리에 섞이다 와 같은 뜻이지만 일상에서 I'm ready to mingle 이라고 하면 연애할 상대를 찾을 준비가 됐다 라는 의미로 더 자주 쓰여요. 또 재밌는 요즘 표현으로 It's cuffing season이 있어요.
여기서 cuffing은 수갑을 채우다는 뜻의 handcuffing에서 나온 건데요. 왠지 로맨스랑은 좀 거리가 멀어 보이죠? 근데 사실 뜻을 알고 보면 재밌어요. 추운 계절에는 크리스마스나 연말 파티, 발렌타인데이까지 파트너가 필요한 이벤트가 많잖아요. 그래서 이 계절 동안은 좋든 싫든 파트너와 서로 수갑 채운 것처럼 묶여있다 라는 의미로 쓰이기 시작했다고 해요. 이 표현이 처음 등장한 건 2011년쯤에 아프리카계 미국인들이 일상 언어에서 쓰기 시작하면서부터라고 하는데요. 비교적 최근에 만들어진 표현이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이제는 미국이나 영국뿐만 아니라 다른 영어권 나라에서도 특히 연애 프로그램이나 젊은 MZ세대들의 대화에서 종종 쓰일 만큼 널리 퍼진 표현이 됐고요. It's cuffing season 이라고 하면 날씨가 쌀쌀해져서 다들 연애하고 싶어지는 계절이라는 의미를 갖고 있어요. 자, 그럼 이 표현들 함께 따라해 볼까요? 나 좀 외로워. I'm feeling lonely. 옆구리가 시린 계절이네. It's cuffing season. 남친, 여친이 필요해. I need a cuddle buddy. 연애하고 싶다. I'm ready to mingle. 자, 그럼 가을 타다 라는 표현도 함께 살펴볼까요? 가을을 탄다는 건 괜히 감성적이 되고 센치해지는 기분을 말하죠. 영어로는 I get sentimental in autumn 이라고 표현할 수 있어요. Get sentimental, 감성적이 되다, 센치해지다 라는 뜻이 있죠. 그래서 I get sentimental in autumn 이라고 하면 난 가을만 되면 좀 센치해져, 좀 감성적이 돼 라는 의미예요. 여기서 autumn은 영국에서 가을을 뜻하는 단어인데요. 미국에서는 autumn 대신 the fall을 써서 I get sentimental in the fall 이라고 해요. 근데 꼭 가을이 아니어도 감성적이 될 때가 있죠. 저는 원래 확신의 T거든요. 근데 요즘 나이가 들면서 좀 감성적이 되는 것 같아요. 자, 이럴 때는 F의 feel를 쓰시면 됩니다.
I'm feeling a bit sentimental these days. I'm feeling 이렇게 느껴. A bit 약간, sentimental 감성적인. 그래서 I'm feeling a bit sentimental these days 라고 하면 나 요즘 감성적이 된 것 같아. 아니면 지금 같은 가을에 쓴다면 나 요즘 가을 타나 봐 라는 의미로도 쓸 수 있어요. 근데 여기서 감성보다는 좀 울적한 느낌을 강조하고 싶다면 the autumn blues 라는 표현을 쓸 수 있어요. 여기서 the blues는 우울감이나 센치한 기분을 뜻하거든요. 그래서 I think I'm getting the autumn blues, get the autumn blues 라고 하면 가을에 울적한 기분을 갖게 되다 라는 뜻인데 좀 더 자연스럽게 표현하면 나 가을이라 좀 울적한 것 같아 정도의 의미로 쓸 수 있겠죠? 마지막으로 우울한 건 아닌데 뭔가 감정 기복이 생긴 것 같다면 moody를 써보세요. I get moody when summer ends. Get moody. 감정 기복이 생기다. When summer ends. 여름이 끝나가면. 그래서 I get moody when summer ends 라고 하면 여름이 끝나가면 감정 기복이 좀 심해져 라는 의미로 쓸 수 있어요. 자, 그럼 위의 표현들 함께 따라해 볼까요? 난 가을에 좀 감성적이 돼. I get sentimental in autumn. 나 요즘 좀 감성적이 된 것 같아. I'm feeling a bit sentimental these days. 나 가을이라서 좀 울적한 것 같아. I think I'm getting the autumn blues. 여름이 끝나가면 감정 기복이 좀 생겨. I get moody when summer ends. 자, 그럼 오늘 배운 표현들 대화에서는 어떤 식으로 쓰이는지 한번 들어볼까요? I've been feeling a bit lonely lately. Yeah, I got that. It's cuffing season after all. Exactly. I need a cuddle buddy, you know. Well, same here. I'm definitely ready to mingle again. 오늘은 가을 탄다, 옆구리 시리다처럼 우리만의 가을 감성을 영어로 어떻게 표현하는지 알아봤는데요. 같은 가을 감성이라도 미묘하게 뉘앙스가 다른 표현들이 좀 재밌죠? 여러분은 어떤 스타일이 더 마음에 드시나요? 오늘 배운 표현들 활용해서 쌀쌀한 가을, 여러분의 마음을 솔직하게 한번 표현해보세요. 다음 시간에는 가을 날씨에 대한 표현들과 함께 돌아올게요. 감사합니다. See you soon!